자, 덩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자, 오늘 불고기 버거 10개 먹방을 이렇게 준비해봤는데요. 아, 카메라에 잘 안 보이나? 살짝 이렇게 당길게요. 예, 이렇게 하고 이제 저번에 먹방에 이제 그 콜라가 어디 있냐, 어디 갔냐, 이제 콜라를 먹어야 되지 않냐 해서 이제 이렇게 콜라까지 준비해봤고요. 얼음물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좀 분위기 나게 약간 이렇게 전등을 좀 준비를 해서 이렇게 약간 야식 분위기 나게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맛있게 잘 먹도록 할게요. 저번에 댓글 보니까 뭐 계란 30개 먹었잖아요. 계란 30개 먹었는데 이제 또 40개 먹자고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또 이제 뭐지, 시즌 들어가기 전에 햄버거를 최대 몇 개까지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 이런 말도 하셔가지고 이제 불고기 버거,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10개. 맛있다. 와. 사이즈가 미니미니하네. 근데 맛있다. 이거 딱 먹고 이제 탄산 하나 딱 해가지고 딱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이러니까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심야식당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죠. 근데 전등도 이쁘고. 야, 오늘 햄채맛을 하게 되네요. 제가 시즌 들어가기 전에 먹방을 한 번 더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햄버거 먹방이네요. 이게 ASMR이지, 이게. 야, 이 소리구나. 야, 이 소리가. 아, 와, 맛있다.
About to leave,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요. 아, 이게 아, 물 먹는 거랑 콜라 먹는 거랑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
packing,
아.
go get away to a place where we don't know. About to see The world in action, what we can be. Life with no distractions, we'll get away. This is what we waited
소스가 진짜 자극적이야.
Take my hand, we'll make it
아, 밤에 먹으면 살찌겠어요, 진짜. 내일 운동 잘 되겠네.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die with my own doubts.
근데 먹방 하면 되게 맛있게 먹는다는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먹방 좀 자주 해달래요. 와, 코카콜라. 올해 처음 먹어요. 처음 코카콜라. 제로 콜라는 딱 한 번 먹었다, 올해. 아, 맛이 틀리네 확실히. 맛있어.
Not looking back, eyes on the freeway, Bonnie and Clyde. Outside the cliche, we're on the This is what we waited
솔직히 갖다 놓고 안 먹으려 했는데 한 번 입대니까 계속 들어가네. 이게 탄산에 이게 묘미야. 아, 이거. 억지로는 안 먹을게요. 배부르면 이제 그만 먹을 거기 때문에 뭐 억지로 이렇게 먹진 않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와. 햄버거는 역시 한 3개부터 시작이에요, 진짜. 이것도 보고 이제 밤에 그냥 이제 야식에 이제 햄버거 바로 시킵니다, 여러분. 와, 소리. 아, 내일 좀 많이 붓겠는데. 원래 저는 그냥 불고기 버거도 좋아하는데 약간 더블 있잖아요. 더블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항상 시켜 먹을 때 이제 자이언트처럼 엄청 큰 거 한 세네 개 시키고 뭐 이제 더블 불고기 버거 한 두 개 정도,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시키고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먹는데 오늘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제 원 없이 먹네요. 이제 불고기 버거를 진짜. 평소에도 워낙 좋아하는 음식이라서. 잘 보이시죠?
좀 지저분해 보이네. 얼마 전에 또 댓글에 1만 칼로리 또 한번 하시냐고. 그거 대신에 하는 겁니다. 네. 행복해. 아, 근데 잘밤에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 싶어요. 먹고 한 2시간은 소화시키고 자야 되거든요, 저도. 내일 안 그래도 등 운동인데 힘 잘 쓰겠죠. 아, 근데 항상 먹방하면 제가 햄버거 먹방 했으면 콜라를 안 먹었어. 근데 그래도 최소한의 자존심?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와, 이 콜라 먹으니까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떤 구독자가 아니 그 햄버거를 먹으면서 콜라를 안 먹냐면서 그거는 뭐 말이 되냐면서 뭐 그렇게 이제 댓글을 남긴 적이 있었는데, 와, 무슨 말인가 이해가 되네. 탄산을 너무 오랜만에 먹는 거라 가지고. 참고로 광고 아니에요. 예. 혹시 오해할까봐. 아, 롯데리아에서 광고, 아니 롯데리아가 <laughs> 죄송합니다. 맥도날드에서 광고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거 하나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일부러 갖다 놓은 건데 이거 하나 더 먹어야겠네. 맛있네. 대부분 이제 먹방을 해도 뭐 여러 가지 음식을 많이 먹었었는데 이렇게 한 음식을 이렇게 많이 먹었던 적이 계란 말고는 지금 이게 처음이라서, 이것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라서. 다음에 라면 같은 걸 해볼까? 제가 최고 신기록이 6개인가 7개거든요. 지금 먹으면 한 4, 5개는 먹지 않을까? 그때 역도 선수 했을 때는 한 5개, 한 6개, 그래서 7개 정도 먹었으니까.
I bet you think that I should calm down, and that I'm overthinking everything about you. And that we're good the way we are.
이게 지금 카메라 찍는 카메라가 되게 마이크가 성능이 좋아가지고 이런 게 잘 들리더라고요. 되게 조용하면.
What things you like and what you don't. It's not that long since I met you for the first time. You know we should work it out. You know we should work it out. Before I'm too invested, I should
야, 콜라 먹으니까 약간 그런 건 있네 진짜. 약간 헛배 부른 게 있네 콜라 먹으니까. 근데 햄버거 먹어서 배는 안 부른 것 같은데 콜라 먹으니까 약간 헛배 부른 게 있네 이게. 잘 넘어가긴 하는데 약간 그런 게 있네.
I know I'm feeling something for you. The way you look, the way you laugh, and how you move. It kinda makes me go crazy. But we should take it slow, work things out so you don't let me go. When I come real close, I don't wanna get hurt, 'cause I'm not ready to give you my heart.
2021년부터는 절대 이런 음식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예능 가기 전까지는 좀 이런 영상을 좀 많이 찍으려고 합니다. 이해 좀 해주세요.
Know you better. Why can you be trusted? Will you take me for
자, 하나 더. <clears throat> 이게 잘밤이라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가볍게 10개를 샀는데 한채몇 해본다고 10개 샀는데 한 7개 정도만 먹으면 뭔가 좀 기분 좋은 배부름? 약간 그런 느낌 들 것 같아요. 이게 3개 다 먹으면 진짜 막 으아! 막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음식은 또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 이건 내 운동하기 전에 먹어야겠다. 딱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딱 넉넉한 배부름은 딱 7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불고기 버거 좀 작은 거 해가지고.
그리고 콜라는 215ml짜리 한 개 반 정도 딱 먹으면 이 정도면 배가 약간 부르면서 뭐라고 해야 되지, 기분 좋은 배부름 있잖아요. 먹고 와 졸리다 자자 이런 느낌. 이거 다 먹으면 내가 볼 때 으아 이래야 될 것 같아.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지. 먹방 BJ도 아닌데 가볍게 맛있게 먹어주고. 아, 이거 불고기 버거 양념이 엄청 강하네. 분명히 잘밤에 이거 딱 보고 햄버거 먹고 싶어가지고 바로 어플 켜서 시켜 먹는 사람 진짜 그래도 내 구독자에는 한 몇 명 나오지 싶어요. 진짜 그래도. 마지막 콜라. 아니 소리가 고막을 때리네. 고막을 때려. 맛있다. 여러분 햄버거 3개 남았고요. 햄버거 3개는 그냥 제가 먹으면 아마 오늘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기분 좋은 배부름으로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햄버거 3개는 남겼습니다. 조금 햄버거 모델 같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이제 시즌 들어가면은 제가 먹방을 거의 못하죠. 닭가슴살하고 고구마밖에 못 먹어요. 기껏 해봤자 쌀밥 이렇게밖에 못 먹어서 이렇게 이제 오늘은 햄버거 10개 먹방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여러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